안녕하세요. 네, 금손맨입니다. 네, 저희 오늘 촉촉수세미랑 싹싹수세미의 차, 차이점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촉촉수세미랑 싹싹수세미는 모두 필립섬유 세비에서 생산된 실이고요. 촉촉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네, 한겹수세미로 유명하죠. 한겹수세미고, 그리고 이제 털이 정말 안 빠지는 수세미로 가장 유명하고요. 싹싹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겹으로 뜰 수 있는 두께를 가지고 있는 실입니다. 그래서 싹싹수세미와 촉촉수세미에 대해 차이, 먼저 촉촉수세미를 보시면 원사는 모두 폴리에스테르 동일하고요. 이렇게 네, 보이시죠? 날개사가 한쪽 방향으로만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심지가 굉장히 얇아요. 싹싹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네, 보시면 날개사가 양옆으로 나 있고, 심지를 보시면 두 겨, 두 갈래로 돼 있어요. 극세사 느낌의 꼬불거리는 실하고, 여기는 네, 촉촉수세미 한 겹과 좀 비슷한데 유사한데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양갈래로 나 있어요. 양갈래라기보다는 거의 삼백육십오 도로 삥 둘러가면서 실이 촘촘하게 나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날개사의 길이만 보시, 비교해 보면은 어, 이런 식으로 네, 지금 이쪽 오른쪽 게 촉촉수세미고요. 왼쪽 게 싹싹수세미인데, 네, 육안으로 딱 보시기에도 왼쪽 싹싹수세미의 날개사가 훨씬 더 길고 방향이 여러 갈래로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? 요 심지사는 똑같아요, 굵기가. 다만 싹싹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네, 한 겹이 더 있어서 요걸 꼬아 놓은 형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한 겹으로 수세미 뜨기가 가능하신 겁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비교해 보면은 촉촉수세미 두 겹이 싹싹수세미 한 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성 제품을 만든 게 있는데, 이쪽이 촉촉수세미 한 겹입니다. 두 겹으로 뜬 거고요. 이쪽이 싹싹수세미 한 겹으로 뜬 겁니다. 네. 이렇게 보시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여기 한 겹, 네, 이렇게 한 겹 보이시죠? 한 겹으로 뜬 거고, 이거는 촉촉 수세미, 네, 두 겹으로 이렇게 뜬 거예요. 두 겹이 보이실 거예요. 여기 두 겹 이렇게 보이시죠? 네, 두 겹으로 뜬 겁니다. 그래서 같은 바늘을 사용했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크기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. 네, 싹싹 수세미가 아무래도 조금 더 두껍습니다. 그래서 두께감도 이렇게 보시면은, 네, 보이시죠? 이 두께감이 이런 식으로 촉촉의 한 두 겹이 싹싹의 한 겹의 느낌입니다. 어, 싹싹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안에, 어, 이런 꼬불거리는 실이 있고 좀 극세사 느낌이어서, 어, 거품이 더 잘 나요. 그 대신 싹싹 수세미, 어, 촉촉 수세미 같은 경우에는, 음, 좀 더, 어, 힘이 있고 좀 조금 더 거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오히려 이런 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촉촉 수세미 같은 경우에는, 음, 가장 큰 장점이 털이 잘 빠지지 않는다. 네, 털이 잘 안 빠지죠? 털이 잘 빠지지 않고, 어, 입체뜨기에 가장 좋아요. 이런 단면뜨기보다 입체적으로 만드는 작품, 뜨개 작품을 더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이렇게 촉촉과 싹싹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네, 어, 수세미실 어떤 걸 사용하실지 고민이신 분들은, 네, 고민하지 마시고 입체적인 무늬나 너무 두꺼운 게 싫으시다 하시면은 촉촉 수세미를 사용하시면 되고, 나는 정말 빨리 뜨고 싶다, 네, 빨리 단면으로 빨리 완성하고 싶은 수세미를 만들고 싶으신 분은 싹싹 수세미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